그 지난번에 독해 스터디에서 헨젤과 그레텔 내용 중에서요. Los sein이라는 표현이 나와서 어, 뭐뭐가 없는 상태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갔었는데 약간 뭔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어, 정리를 해볼게요. 어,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표현은 los sein인데 여기에 뭔가 누군가, 누군가를 los한 상태이다. 를 누군가가 없는 상태이다. 이 말은 즉 조금 의역하면은 누구로부터 벗어난 상태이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맥락에 따라서. 그래서 아까 저기서처럼 뭐 Ich bin meine Kinder los. 나는 나의 아이들로부터 벗어난 상태이다. 아이들이 없다. Ich bin 나는 남자친구가 없는 상태다. 그로부터 벗어난 상태이다. 이럴 때 쓸 수 있고요. 저 목적어 자리에 무언가 사물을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무언가가 없는 상태이다. 그래서 뭐 잃어버렸다고 할 때도 쓸 수 있어요. 어, Ich bin meine Tasche los. 이러면 나는 가방이 없는 상태다. 가방을 잃어버린 상태다. 이런 걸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los sein이 가장 많이는, 많이 쓰이는 어, 상황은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럴 때 써요. 영어의 be going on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가장 많이 들어볼 법한 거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럴 때. 어, Was ist los? 뭐가 일어나고 있니? Hier ist etwas los. 그럼 여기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렇게 할 때 쓰는 이 표현을 가장 많이 씁니다. 근데 여기 이 일이라고 하는 건 그냥 정말 뭉뚱그려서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말을 하는 거지, 만약에 구체적으로 여기에 무슨 뭐 예를 들어 파티가 일어나고 있어 이렇게 한다고 해서 Hier ist eine Party los 이런 식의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etwas 뭐 이런 뭉뚱그린 표현을 쓸 수 있어요.